카페 가시면은 이런 커피 찌꺼기를 달라고 하면 다 주거든요.
그냥 나눠주세요.
나눠주세요. 네, 근데 보통은 축축하게 주시는데 이거를 조금 햇볕 잘 드는 데서 바싹 말려주시고 건조를 잘 해주셔야 돼요.
네.
너무 건조가 오래 걸릴 때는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바짝 안 말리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네, 네.
무조건 100% 드라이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요거를 가져오면 상태가 조금 입자가 거칠거칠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부드럽게 한번 믹서기에 갈아주시면 그러니까 밀가루 같이 되게 얇은 가루 형태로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집에 있는 올리브유, 네, 먹는 올리브유, 뭐 해바라기 씨유, 포도씨유, 카놀라유 이런 것들 집에 하나씩 보통 다 있잖아요.
그냥 먹는 거요? 다 되네요.
네, 이런 거를 이제 비율로 치면 만약에 커피 스크럽이 100이면 이제 올리브유를 50, 반을 넣어주는 거예요.
아, 반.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커피가루 제가 갈아왔거든요.
네, 네.
네.
갈아왔는데 여기에다가 올리브유를
오.
반 정도?
오.
되게 간단한데.
네, 이렇게 넣으시면 너무 오일이랑 커피가 있어서 오일감이 너무 많아서 씻어낼 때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집에 보면 우리 안 쓰는 크림 하나씩 있잖아요. 아무 크림이나 뭐 바디 크림, 바디
네.
네.
로션 이런 제형들. 저도 안 쓰는 크림을 하나 챙겨왔는데 그냥 이런 제형이에요. 일반 크림, 이런 크림 같은 거.
아, 넣는구나.
양은 어느 정도 넣나요?
양도 똑같이 커피 스크럽이 100이면 50이요. 네.
음.
아, 50.
그래서 식용유, 그러니까 카놀라유랑 같은 정도의 양을 넣으셔서 같이 섞어주면 훨씬 발림성이 좋아요.
그렇겠다.
이미 크림은 이제 유화가 잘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잘 섞어주시면 좋고, 여기에 나는 더 촉촉한 걸 원한다
네.
응.
하시는 분들은 글리세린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예.
화장품 만드시는
네, 있어요, 저희 집에도.
예.
분들, 네, 그런 글리세린 제품을 조금 더 넣어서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드시면 사용할 때 더 편하세요.
근데 글리세린만 발라도 돼요?
글리세린만 바르시지는 잘 않아요. 네, 보통은 글리세린은 크림이나 이런 제품에 섞어서 바르시거나. 네.
예전에 어렸을 때 저희 할머니는 약국에서 글리세린만 따로 이렇게 사가지고 입술 같은 데 이렇게 바르시고 했던 기억이 나요.
할머니들. 네. 네. 그거만 바른 게 더 좋다면서 막.
음.
맞아요, 맞아요. 요즘은 그래서 시어버터 같은 경우도 그냥 그 자체를 바르시잖아요. 그래서 글리세린도 그렇긴 한데 조금 더 보습력을 높이려면
네.
네.
글리세린은 조금 흐르는 느낌의 물감이 좀 있어서 조금 더 찐득찐득하게 사용하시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겨울철에는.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조금 빡빡하게 이렇게 이런 형태로 되거든요.
네네.
스크럽처럼 되네요, 진짜.
네, 스크럽처럼 돼요. 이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글리세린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바르실 수 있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보다 피부가 좀 두껍잖아요.
네.
그래서 입자를 분쇄하실 때 좀 덜 가셔도 안 아프세요. 근데 여성분들은 워낙 살이 약하니까 더 얇게 갈아주시면 좋고, 그리고 팔꿈치나 뭐 발 뒤꿈치 이런데 각질 케어하는 그런 제품으로 막 이렇게 밀지 마시고 아프시게 그냥 이런 걸로 케어해 주시면은 각질 제거를 할 수 있어서 보습의 첫 번째 단계는 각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뭐 두피 같은 곳에도 스크럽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두피 스크럽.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body용. 사실 얼굴도 저는 개인적으로 스크럽을 얼굴에 사용하는 걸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바디용으로.
아, 몸에.
않아요. 예, 왜냐하면 다 사람마다 피부 결이 있기 때문에 잘못했다가 조금 상처가 나게 될 수 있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커피.